네, 안녕하세요. 하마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게임 모드? 그런 것을 PC판처럼 게임 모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시간이 좀 남으면은 스킨을 바꾸는 방법도 웬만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가셔서요. 이게요, 이 어플을 찾아야 되는데 찾기가 아주 귀찮아요. 그래서 검색창에다가 그냥 왜 여기 포켓 치면 나오나? <clears throat> 아우, 렉이 진짜 심해요. 역시 렉이란 것은 거지 같아요. 일단은 포켓을 한번 쳐서 그게 나온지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은 포켓볼이 나오나? 아, 그러네요. 빌어먹어요. 네, 포켓볼이 나오네요. 그래서 그냥 차라리 POCKET TO 뭐야? <laughs> 뭐야? 아니야, 간대원이 아니라고 이 사람아. 아, 부금 바꾸고 왔어요. 이렇게 포켓툴이라고 치시면요, 이거랑 포켓툴 프리, 이거는 스킨 바꿀 때 쓰이는 거고요. 그리고 장거리 멀티맵 할 때 쓰이는 거고요. 포켓 인벤터, 이게 그 게임 모드, 한마디로 핵 쓸 때 사용되는 거예요. 오늘은 포켓 인벤터 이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리고 요번에 보니까 구독자 5명이 됐더라고요. 아, 기분 좋다. 구독자 5명 감사드립니다. 먼저 와이파이를 끄고요. 여기 포켓 인벤터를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떠요. 여기 뭐냐면은 그 자기 맵 파일이거든요. 요번에는 제가 플레이 이 맵 파일을 할게요. 저기 맨 위에 거 Edit Inventory, 이게 뭐냐면요, 먼저 자기가 있는 그런 거를 보여줘요. 네, 제가 지금 그 플레이 월드에서 가지고 있는 그거고, 개수가 또 amount, 그게 개수고요. 네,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메뉴 키를 누르면은 edit empty slot이라는 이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아이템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browse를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하나를 골리시면 돼요.
TNT 있으니까 TNT로 해보죠. TNT가 있고 아이템 damage는 건드시면 안 되고요. Amount를 건드리셔도 돼요. 그래서 fill slot을 할 건지 아니면은 255개 in slot을 할 건지 할 건데 255 이거 하면은 255개가 되는 거고요. Fill slot을 하면은 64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55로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saved가 돼서 이렇게 추가가 돼요. 이게 하나고요. 이거 create backup, 이거는 백업 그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안 건드려요, 웬만하면은. 네, 왜냐면은 플레이는 백업을 안 시거든요. Edit World Info, 그 세 번째 거는요. 이렇게 맨 위에 game mode survival이라는 게 있는데 change를 들어가시면은 survival이나 creative로 모드가 바꿔지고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으면은 creative에서 survival로 바꾸실 때 아마 아이템이 다 없어질 거예요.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점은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time 요 45772 요거는 건드지 마시고 set to morning이나 set to night 요거 둘 중에 하나 들어가셔서 이거 두 개 중 하나를 누르셔서 바꾸면 돼요. 저는 morning을 좋아하니까 morning으로 하죠. 그리고 player location 지금 X48, Y62, Z112네요. 그래서 지금 만약 자기가 지금 서 있는 데에서 spawn을 하고 싶다. 그래서 move spawn to player location 이거를 누르시면은 그 자기가 서 있는 장소가 spawn이 되고요. Warp to spawn을 하면은 지금 spawn 장소로 옮겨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점 주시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half heart, 이거는 그 피 말하는 거예요. 피. 그러니까 set to full health를 하면은 그냥 20까지 올려주고요. 그리고 set to infinite health를 하시면은 갓모드예요. 갓모드가 뭐냐면은 그 절대 죽지 않는 그런 거예요. 아주 멋진 거예요. 저는 지금 먼저 하고, 네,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먼저 제가 아까 꺼냈던 게 그 TNT였죠. 네, TNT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나나나나. 아, 지금 아침에 찍어서 정신이 아주 멘붕이에요. 이게 제 동생, 10살짜리 동생이 한 건데, 일단 파주고요. 좀비가 무섭다고 일어났어요. 올룰룰루, 잠깐만 한 걸. 먼저, 어디냐? 잔디블럭으로 좀 막아놔줍시다. 어머.
여기를 일부러 남겨놔서요. 먼저 갓모드 그걸 보여드릴게요. 먼저 겁나 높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피가 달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저랑 내기? <laughs> 장난이고요. 아, 나 혼자 웃고 있어. 지금 영상을 찍은 지 6분이 돼가고 있어요. 여기서 운지! 운지! 땅! 안 죽죠? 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TNT, 이렇게 TNT가 생겼죠? 이 TNT를 또 터칠 수도 있어요. 아주 좋은 거예요. 일단은 제 동생을 위해서 좀 멀리 있는 데에서 한번 터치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게 TNT 32배 모드를 <laughs> 쓰면요, 아주 죽여줘요. 이게 뭔 모드냐면요, TNT 화력이 32배가 되는 거예요. 진짜 무서워요. 일단 몇 개 정도 설치하고, TNT 터트리는 방법은 그냥 이거를 꾹 눌러주시면은 터져요. 저는 갓모드니까 안 죽어요. 나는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그쵸? 안 죽죠? 이렇게 TNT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set to morning, 이번엔 스폰 장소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 위에서는 제 동생이 좀 혼날 것 같은데 모르겠음. 잠시만요. 일단은 아까 그 땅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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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굴. 이게 제 동생이 무섭다고 이렇게 만든 건데, 일단 나가서 아까 플레이 월드였죠? 여기 들어가서 지금 move spawn to player location, 지금 saved를 했어요. 이제는 한번, 아, 맞아, 갓모드를 풀어놔야죠. 아, 죄송합니다. 갓모드 풀기는 쉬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피를 한 거의 1로 만들어 놓읍시다. 지금 아침이라서 사람들이 좀 시끄럽네요. 아, 그게 영상에도 될지는 몰라도 일단은 합시다. 아, 요즘에 개드립을 안 쳐요. 원래 개드립이 없는데 개드립을 안 치니까 완전 기분이 나빠요. 이런 개드립 같으니라고. 근데 피가 1이 되었죠? 어디로 들어왔지?
나는 어디? 난 누구? 여긴 어디? 이거는 그냥 나무 올라가서 점프하면은 죽을 텐데. 그쵸? 점프, 점프. 아, 안 됐어. 안 되겠어. 나 좀 죽여줘요. 공지, 으! 죽었어요. You died. 왜 여기에 되지? 여기 아마 땅 위라서 그런 거일 거예요. 아, 힝, 나쁘다. 그리고, 지금 파란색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도라에몽이에요. 지금 꼬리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도라에몽이에요. 원래는 하마로 바꾸려고 하마 스킨을 했는데, 하마 스킨을 바꾸려고 하니까 렉이 겁나 걸리더라고요. 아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역시 하마 하면은 작은 하마라서 작은 하마 스킨으로 바꾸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아, 아프다. 갓모드를 보니까 아파요. 힝. 지금 일단 10분도 돼가고, 아마 아까 안 된 이유가요, 아마 여기 땅 밑에서 그런 것 때문에 안 된 것 같아요. 실패했다, 하나는. 그래서 이거는 잘해야 돼요. 짜증나 죽겠어요. 빌어먹을 것 같아요. 아니, 저기 위에서 스폰? 아. <laughs> 처음부터 운지해야 돼. <laughs> 아, 재밌겠다. 아, 말로만 하면 안 돼. 올라가자. 근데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오늘은 대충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 저기요? 이거는 일종의 핵 쓰는 방법이었고요. 버그 쓰는 방법이었고요. 재미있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재밌게 봐주세요. 요번에 구독자 5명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였고요. 재미없으셨어도 좋아요랑 댓글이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laughs> 아, 미안해. 죄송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바이. 안 돼. 안 돼. 손을 잘못 눌렀어. 손이 장애가 됐어. 그럼 다시 한번 바이.